여러분, 저 정말로 피부과 시술 안 받았고요. 제 예전 모습들을 보면 콧등 주변이나 눈 아래 이렇게 오돌토돌한 요철이 올라와 있었어요. 정말 제 입으로 말하기는 조금 민망하지만 저 요즘 솔직히 피부결 니즈 갱신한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피부 요철은 잠재워주고 모공은 쫙 당겨줘서 피부결이 매끈해지는 느낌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유입니다. 오늘은 피부결 데일리 그리고 스페셜 케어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그것도 피부과 절대 없이. 일단은 제 피부 상태 잠깐 보여드릴게요. 정말 제 입으로 말하기는 조금 민망하지만 저 요즘 솔직히 피부결 니즈 갱신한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제가 건성 피부라서 트러블이 막 엄청 자주 나는 편은 아닌데 제 예전 모습들을 보면 콧등 주변이나 눈 아래 이렇게 오돌토돌한 요철이 올라와 있었어요. 사실 주근깨 같은 잡티는 메이크업으로 어떻게 커버가 가능한데 울퉁불퉁하게 올라온 요철들은 메이크업을 해도 다 티가 나기 마련이고 무엇보다 쌩얼 자체가 좀 지저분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저는 꽤나 스트레스더라고요. 그런데 요즘은요, 이렇게 before after가 확연히 차이 날 정도로 피부결 정리가 싹 돼가지고 완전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답니다. 여러분, 저 정말로 피부과 시술 안 받았고요. 제가 집에서 하는 관리만으로 이렇게 매끈한 피부결로 거듭날 수 있었던 방법을 오늘 모두 다 공개를 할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꿀팁도 많이 얻어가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요, 넘버즈인의 3번 보들보들 결 세럼입니다. 여러분, 제가 정말로 성덕이 됐습니다. 여러분, 제가 넘버즈인 제품 예전부터 정말 정말 많이 사용해왔던 거 다들 아시죠? 깐달걀 패드, 뷰티 크림, 진정 세럼, 그리고 무려 18만의 조회수를 달성한 저의 애정템 잡티 세럼까지 광고가 아닐 때도 정말 자주 사용하고 소개를 해드린 브랜드인데요. 그런데 이번에 넘버즈인 담당자님께서 제품군으로 먼저 연락을 주신 게 아니라 제가 찐으로 지금까지 사용해봤던 모든 넘버즈인 제품들 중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싶은 제품을 직접 픽해서 거기에다가 소개할 내용도 정말 제 마음껏 해주시면 좋겠다고 이렇게 연락이 온 거예요, 여러분. 저 진짜 찐으로 감동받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그 중에서도 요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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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애하는 요 3번 세럼을 제가 직접 픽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요 3번 세럼 이름만 들어도 피부결을 보들보들하게 해주겠구나 라는 느낌이 오시잖아요. 제가 최근에 겨울이 오면서 피부 자체가 많이 건조해지다 보니까 피부결이 상하는 게 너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 3번 세럼을 아침이랑 저녁에 이렇게 데일리 케어로 발라줬었는데요. 정말 짧으면 3일, 길면 일주일 정도만 딱 사용을 해보시면 여러분들도 왜 이 세럼 이름이 보들보들 결 세럼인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되게 순하게 피부 요철은 잠재워주고 모공은 쫙 당겨줘서 피부결이 매끈해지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거 좋아진 느낌이 아니라 진짜 좋아지는 거였어요. 요 3번 세럼 선생님께서 최근에 또 임상시험도 받으셨더라고요. 피부 거칠기 감소, 모공 면적 감소, 피부결 정돈 만족도까지. 이래서 제가 만족스러운 느낌이 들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단순히 저한테 잘 맞아서가 아니라 임상기관에서 효과로 증명이 됐다고 하니까 여러분들한테도 조금 더 자신 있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저희 피부는요, 이런 요철만 정리를 잘 해줘도 어떤 스킨케어를 바르던 완전 쫀쫀한 물광 피부처럼 보이게 만들어주거든요. 그런데 이런 피부 결 관리를 저희같이 바쁘다 바빠 현대인들은 피부과 가서 받으면 시간 들고 돈 들고 시술 리스크 기간까지 감수를 해야 되는데요. 제가 피부과 대신 그냥 한번 써보시라고 하는 이유가 솔직히 여러분 이거 세일할 때 사면은 10,000원대까지 살 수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정도 만족감에 이 정도의 금액 되면 솔직히 그냥 여러분들한테 한번 믿고 써봐라 약간 요런 느낌으로 추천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 피부 자체가 워낙 건성이어서 피부 요철이 정말 스트레스였는데요. 제가 이걸 쓰면서 도대체 어떤 <laughs> 성분이 들었길래 이런 피부 결 요철을 잡아줄 수가 있는 건지 정말 이 성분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여러분, 이 결세럼의 메인 성분이 백화점의 고가 기초템 라인에서만 사용된다는 메인 성분들을 넘버즈인만의 배합법으로 제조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제형도 이렇게 살짝 콧물 느낌이 나는 제형이에요. 처음에는 촉촉한 수분감이 깊이 들어오는 느낌이다가 마무리로는 겉을 쫙 잡아줘서 끈적이지 않는 수분감 느낌이에요. 약간 요즘 유행한다는 겉바속촉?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오늘도 넘버즈인 세럼을 기초로 사용을 해줬는데 약간 쫙 잡아주는 느낌이어가지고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사실 넘버즈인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올해 올리브영에 입점하면서 클렌징 오일이랑 3번 토너로 엄청 유명해진 브랜드잖아요. 근데 진짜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넘버즈인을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았던 것 같은데 이제는 진짜 모르는 사람이 더 없을 정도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넘버즈인에서 약간 입소문난 템이 바로 요 3번 세럼이거든요. 왜냐면 이 제품이 넘버즈인에서 그렇게까지 홍보를 하지 않았는데도 유튜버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아주 아름아름 <laughs> 나가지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잘 나가는 제품이자 제 마음속에 간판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바로 요 3번 세럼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세일 때 사면 여러분들도 꼭 try 하셔가지고 저처럼 인생 피부결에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저 마음의 준비 좀 할게요. 저 정말 인생을 갈아 넣어서 영업하고 싶은 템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3번 세럼으로 데일리 케어를 해준 후에 스페셜 케어로 사용을 해주는 게 바로 요 3번 참은만큼 보들보들 결세럼 팩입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너무 만족했다는 요 3번 세럼을 통째로 때려 부은 게 바로 요 팩이에요. 여러분, 근데 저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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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밤샘 작업하거나 중요한 약속이 있기 전날 정말 무조건 무조건 요 결세럼 팩을 해줍니다. 사실 데일리로 결세럼만 사용을 해도 3일에서 일주일 정도만 돼도 피부결이 굉장히 많이 정리가 되는데요. 이 친구는 그 세럼을 아예 때려 부은 팩으로 나온 제품이니까 진짜 얼마나 더 좋겠어요, 여러분. 이 제품은 사용해보면 결세럼의 장점은 그대로 느껴지면서 칙칙한 피부톤이 정리된다는 느낌도 받았거든요. 진짜 피곤하고 지친 피부를 멱살 잡고 끌어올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이 제품 이름이 참은 만큼 보들보들 결세럼 팩이잖아요. 살짝 따끔따끔한 그런 느낌이 나요. 막 아파 뒤지겠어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은 당연히 아니고 살짝 거슬리는 정도로 따끔따끔 하거든요. 근데 이게 팅글포어 콤플렉스라는 성분 때문에 모공이 쪼여지면서 그런 따끔따끔한 느낌이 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모공이 크면 클수록 아프다는데 저는 예전에 시술 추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런 모공 주사, 물광 주사 이런 게 너무 아팠던 <laughs> 사람이어가지고 솔직히 이 정도는 아픈 게 아니라 간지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홍조가 좀 잘 올라오는 민감 피부인데도 이 화끈함이 자극적이라고 잘 안 느껴지고요. 오히려 떼어내고 나면 진정이 되는 느낌에 홍조도 좀 잦아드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제가 정말 주변에서 팩 하나만 추천해줘 라고 하면은 진짜 무조건 추천하는 저의 찐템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진짜 미팅 전날, 촬영 전날 그냥 너무너무 자주 이 팩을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한 적어도 10개씩은 쟁여놓고 사는 편인데 지금도 거의 다 사용을 해가지고 또 재구매를 해야 될 정도로 정말 정말 열심히 사용하는 아이입니다, 여러분. 이 제품은 매일 사용해줄 필요는 없고요. 정말 중요한 날이나 화장 잘 먹어야 되는 전날에 사용해주시면 너무 좋은 스페셜 케어 제품이고요. 이 친구는 원래 공식몰에서만 팔았었는데 올리브영 입점 계획도 있다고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편하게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넘버즈인 성덕이 돼버린 제가 찐으로 제품을 픽해서 피부결 정말 보들보들하게 만들 수 있는 제품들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진짜 영상 하나하나 제가 좋아하는 제품들 열심히 소개하다 보니까 진짜 이런 날도 오는 것 같아요. 정말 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에서 궁금했던 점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